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해줘카즈 손정현입니다.
김영조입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서 차량을 구매하시고자 저희 구해줘카즈에 방문을 하고 계신데요. 오늘 어떤 차량 보러 오시죠?
어, 오늘은 기아자동차의 경차를 알아보고 계시는데 모닝 제이에이 모델을 알아보고 계시는 고객님입니다.
저희가 꽤 오랜 시간 동안 상담을 도와드렸었는데 찾고 계신 옵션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많지가 않아 가지고 사실 살짝 걱정은 되긴 하는데 저희 의뢰인분 도착하시면 다시 한번 상담을 도와드릴 거고 오늘도 좋은 차량으로 출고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색을 먼저 보러 왔는데 약간의 외관의 톤 차이가 조금 있어요. 그 범퍼랑 휀다 쪽에도 약간의 칠이 차이가 나고, 일단 문 쪽이 심하게 나긴 해요. 여기가 제칠이고 여기가 딱 톤이 좀 더 밝다. 그리고 실내에서 담배 냄새가 딱 열었을 때 냄새도 나고, 실내 이제 클리닝이나 이런 게 좀 관리가 안 돼 있기도 하고, 핸들도 이렇게 광나는 거는 저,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량은 저희가 여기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차로 이동하시죠. 두 번째 차량은 검정색 올뉴모닝 제이에이 모델이고요. 등급은 럭셔리 차량이에요. 이천십칠 년식 등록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삼만 이천사백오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연식 대비 키로수가 굉장히 짧고요. 럭셔리인데 요 스타일 에디션 앞 라이트랑 후미등, 그리고 이제 순정 내비나 이제 원하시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정말 깨끗한지 한번 차량 보면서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쪽 저희가 헤드라이트부터 먼저 보는데, 어, 라이트 같은 경우는 습기가 차 있거나 물이 고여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차는 이제 라이트가 습기 찬다고 보시면 되는데 전혀 습기 차는 적도 없고, 앞 범퍼는 살짝의 단차는 벌어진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살짝 벌어져 있죠. 이게 반대편하고 보시면 이렇게, 네, 이게 뭐 성능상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앞쪽에 살짝 벌어져 있다는 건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지금 운전석 휠이에요. 지금 이쪽에는 일단 휠기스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고, 타이어는 이제 곧 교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앞 브레이크 패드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브레이크 패드는 빨리 갈면은 한 사만에서 오만에서 교체하신 분들도 있고, 얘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인데 정확한 거는 한 번 더 체크해 드릴 거예요. 공업소 가서 소모품적으로. 앞쪽은 이제 쉽게 볼트로 체결이 돼 있어서 일단 본네트 볼트 전혀 풀린 자국도 전혀 없고, 위에는 요 배출가스 관련 스티커가 없으면 무조건 교환입니다. 그리고 여기 끝면 이렇게 먼지가 좀 있긴 한데 이렇게 한번 문질러 보세요. 여기 끝면 네, 매끈매끈하잖아요. 이게 교환을 안 해도 도장을 할 수 있잖아요. 그 끝면이 까칠까칠합니다. 그리고 여기 실리콘 한번 이렇게 손톱으로 꾹꾹 눌러보세요. 네, 톡톡 터지고 찢어지면 사고 수리가 있던 거예요. 얘는 전혀 그런 게 없다는 거, 깨끗한 차량이고, 이 휀다 같은 경우는 볼트가 요 안쪽에 요 볼트 하나 보이시나요? 전혀 풀리거나 까지는 적이 없다. 냉각수는 보충통 지금 색깔이 초록색이에요. 색깔은 정상이고 보충통에 있긴 한데 양이 조금 부족해요. 이건 보충을 좀 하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브레이크 오일 완전 노랗죠. 깨끗합니다. 오일은 아, 지금 보시면 약간 갈색이죠? 네, 오일은 한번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뒤쪽은 약간의 요거 이런 거는 다 닦이는 거예요. 하부도 보시면 짐이 그렇게 많이 실었다는 적은 없고, 요 안쪽이 이제 트렁크 플로어라고 해요. 이 타이어 공기압하고 펑키 수리킷 들어가 있고, 요게 이제 차체인데 이쪽에 이제 수리를 하게 되면 잘라서 용접을 했거나 용접 자국 또는 이제 어, 도장 자국이 칠해져 있으면 무조건 의심을 하셔야 되는데 누수 흔적도 전혀 없습니다. 곰팡이 피는 적도 없고, 이 안쪽에 머리 넣어서 보시면 여기 이제 순정 실링 마감 덕지덕지 발라져 있죠. 이게 순정 실링 마감입니다. 트렁크 볼트 여기 보시면 전혀 풀린 자국이 없죠. 탈착을 안 했다는 얘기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끄면 이렇게 문질러 보세요. 먼지 외에는 크게 뭐 까칠까칠하거나 도장 들어간 적 없고, 실링 마찬가지로 눌러봤을 때 톡톡 터지거나 찢어지진 않습니다. 제일 중요하게 볼 때가 여기 뒷텐다예요. 동그란 스포 용접 자국 돼 있죠. 철과 철을 용접한 스포 용접 자국인데 여기가 갈려 있고 용접 자국이 있거나 그러면 사고 수리를 의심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이쪽이랑 반대편하고 동일한지 보는 거예요. 한쪽이 다른 경우가 있으면 무조건 한쪽은 수리를 한 겁니다. 전혀 그런 것도 없이 깨끗하고, 여기도 이렇게 한번 문질러 보세요. 맨질맨질하죠? 여기도 이렇게 한번 문질러 보세요. 이 안쪽도 칠이 매끈한지 전혀 사고 수리가 없습니다. 이쪽은. 여기 이제 리어 패널이라고 해서 여기 이제 뼈대예요. 보시면 여기도 스포 용접 자국 있잖아요. 여기도 갈려져 있거나 용접 자국이나 도장 자국 있으면 뒤쪽에 사고가 있다. 이제 그런 차들은 요 트렁크 교환 있는 차들을 무조건 필수로 뜯어봐야 돼요. 이 차는 트렁크 교환이 없는 차잖아요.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한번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얘네는 풀리가 잡소리가 많이, 많이 나거든요. 막 끼리끼리끼리 이런 소리가 나는데 올렸을 때 소리가 바로 나거든요. 모닝은 전혀 엔진 외에 소음도 없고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고, 미션도 한번 보도록 볼게요. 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되고 들어간 느낌은 나요. 근데 이제 바로 들어가냐 아니면 뒤늦게 갑자기 한 이, 삼 초 뒤에 탁 이렇게 친다.
음.
그러면 제자리에서도 그게 있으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바로바로 들어가잖아요. 음. 바로바로 들어가는 느낌 외에는 크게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실내가 일단 너무 깨끗해서 마음에 드네요. 이거는 거의 안 타신 것 같아요, 차를. 키로수도 짧고. 그러니까 얘는 이제 시운전 해보고 공업소도 뛰어봐도 될 정도의 컨디션이다. 가격 대비 럭셔리의 이 정도 옵션이 사실 거의 없어서. 아, 일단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가 두 시에 만나 뵙고 한 세 시간 정도 흘렀는데 사고 유무 비교라든지 이런 과정들은 어떠셨는지 궁금하긴 하거든요.
자세하게 잘 보여주셔가지고 솔직히 중고차 하는 인식이 안 좋은 게 좀 많았어가지고 저희도 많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했는데 진짜 투명하게 다 보여주셔가지고 그래도 신뢰도도 많이 갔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오늘 중고차도 첫 구매를 해보셨다고 하셨고 유튜브 영상도 많이 보고 오셨는데 실제로 보신 영상과 다른 점이 있으셨나요 혹시?
똑같던데. 익숙한 말투.
아, 네, 그러셨네요. 첫 번째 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외판만 보고 바로 패스를 했잖아요. 저희가 사진만 보고 가서 실제로 비교를 해드렸는데 아마 그런 부분에서도 고민도 느끼셨을 것 같은데 뭐 시운전도 해보시고 공업소도 뛰어보시고 차량 하체도 처음 보셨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은 좀 어떠셨어요?
아까 그 쥐색 차량은 사진으로 봤을 땐 괜찮게 봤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막 담배 냄새나 이런 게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 네네네.
맞아.
실제로 가서 보니까 다르더라고요.
네네. 두 번째 차량은 와이프분께서 타실 차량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차량이 좀 마음에 드셨던 결정적인 이유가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느낌이 좋았고 실내가 너무
아, 네네. 네.
실내가 너무
깨끗해서
네네네.
깨끗해가지고
저희 유튜브 채널을 보셨다라는 건 사실 저희 채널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구해줘 카즈를 선택해 주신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궁금해요. 사실 그런 점들이.
이
다른 데보다도 많이 봤는데 <laughs> 영상에서 되게 신뢰도 가게 열심히 띄워주시는 모습이 영상에도 많이 담기기도 했고 투명한 모습이 좀 신뢰도가 많이 가졌어요.
네네네. 네네네. 네. 네. 실제로도 좀 그렇게 느끼셨나요? 말씀드린. 네네.
꼼꼼하고 봤던 그 말투가 이렇게 훅 들어오니까 재밌었어.
네. 아, 네.
이 영상 보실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오늘 느끼신 소감 한마디 해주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어도 괜찮다고.
그렇죠.
<laughs>
중고차 구매하는 게 인식이 안 좋게 보이는 게 많아서 저희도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후회 없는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음, 잘 고른 것 같아.
중고차는
구해줘 카즈!
구해줘 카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